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기대를 모았던 유나이티드 파르셀 서비스 UPS의 최근 어닝 쇼크에 대해 집중 분석해보겠습니다. UPS는 글로벌 택배 및 물류업계의 대표 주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실적 발표가 투자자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. 기대감이 컸던 만큼 그 충격도 매우 컸다는 점에서 이번 상황을 냉철하게 진단할 필요가 있습니다.
UPS의 2025년 매출이 862억 4,100만 달러까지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EPS도 14.4% 하락한 7.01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. 이런 수치는 단기적 어려움을 넘어 성장 둔화 가능성에 대한 경고등으로 읽힙니다. 다만 6.8%의 높은 배당 수익률은 투자자들에게 일정 부분 위안을 주고 있지만 신뢰를 회복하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. 이번 실적 부진이 일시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성장 둔화의 시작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.